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일일 수요일 매일신문 영상뉴스입니다. 경부고속철도 동대구와 포항을 잇는 케이티엑스 동해안 개통식이 어제 열렸습니다. 서울에서 포항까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두 시간대로 줄어듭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은 어제 오후 케이티엑스 포항역 광장에서 이완구 국무총리 등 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통식을 열었습니다. 케이티엑스 포항 노선은 경부고속철의 삼십팔 킬로미터의 동해선을 연장한 것으로 지난 이천구 년 착공해 육 년 만에 완공됐습니다. 케이티엑스 포항 노선이 개통되면서 서울에서 동대구역을 거쳐 포항까지 짧게는 두 시간 십오 분, 평균 두 시간 삼십오 분이 걸리게 됩니다. 코레일 측은 지역 활성화 등 이조 육천오백육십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이만 육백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식 운행은 내일 케이티엑스 호남선 개통에 맞춰 시작되며 평일에는 상하행선 팔 편씩, 휴일은 열 편씩이 운행됩니다. 오는 시월에 열리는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가 불과 육 개월 앞으로 다가왔지만 경기 분담과 선수촌 건립 문제로 여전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제대로 열릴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세계군인 체육대회의 총 경비 규모는 천육백억 원대, 예산 분담 비율은 중앙정부 오십 퍼센트, 경상북도와 문경시는 삼십 퍼센트, 협찬 수익 이십 퍼센트 등입니다. 따라서 지방 몫으로 경상북도가 삼백오십억 원, 문경시가 백오십억 원 등 모두 오백억 원을 분담해야 하지만 경상북도는 삼백오십억 원을 다 부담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공식 선수촌 건립도 무산돼 구천여 명의 선수단 중 절반인 사천오백 명은 경기장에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충북 괴산의 군산학교로, 이천여 명은 영천 삼사관 학교를 사용하게 됩니다. 특히 문경 숙소는 경비 확보가 늦어 대회 후 바로 철거되는 이동식 컨테이너를 임차하는데 국내에는 제대로 된 주거 공간을 갖춘 선수촌 수준의 컨테이너 설치 업체가 드물기 때문에 부실 시공 우려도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에 공동개최지 시군 관계자들은 세계군인 체육대회 경기 분담과 선수촌 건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승적인 차원에서 소통하고 적극적인 준비에 나서야 엉터리 대회라는 최악의 상황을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사실상 이름만 국제공항이었던 대구공항이 지난해부터 저비용 항공사를 잇따라 취항하면서 이용객 수가 두 배 가까이 늘어나는 등 명실공히 국제공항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대구공항은 지난달 삼십 일 대구와 일본 오사카를 잇는 항공 노선을 십육 년 만에 다시 개설하는 등 저비용 항공사가 잇따라 취항하면서 명실공히 국제공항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 최근 일 년 동안 대구공항 국제선 이용객은 이십삼만 칠천여 명으로 이천십삼 년보다 육십육 점 칠 퍼센트나 급상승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국제선은 아홉 개국 스물일곱 개 노선으로 이천십삼 년에 비해 많이 늘었고 국제선 중 정기편 이용객 수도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구만 명 수준에 머물렀던 것이 십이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국제선이 각광을 받는 이유는 공급과 수요가 동반 상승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대구시는 올 연말 안에 대구에서 홍콩 노선을, 내년 상반기 안에 대구에서 일본 도쿄 노선을 추가로 확보하기 위해 항공사와 협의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이 이천십육 년도 고등학교 입학전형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기 입학전형에서 과학고와 외국어고, 자율형 사립고, 미술중점학교는 중학교 내신 성적과 면접평가로 하는 자기주도 학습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특성화고는 취업희망자 전형과 일반 전형으로 구분해 실시하되 취업희망자 전형 비율을 확대합니다. 후기 추천 배정 일반고와 자율형 공립고 역시 전년도와 마찬가지로 학교별 모집 정원 대비 희망 추천 배정 비율을 일 단계 사십 퍼센트, 이 단계 이십 퍼센트로 적용합니다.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도시철도 일, 이, 삼 호선과 앞으로 개편하는 버스 노선을 고려한 통학 편의, 일, 이 단계 지원 상황 등을 고려해 배정합니다. 이동통신 가입비가 십구 년 만에 전면 폐지됐습니다. 이로써 통신사 간 번호 이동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작년 십일월 가입비를 폐지한 데 이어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도 신규 가입자에게 부과해온 칠천이백 원과 구백 원의 가입비를 폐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동통신 삼 사가 소비자의 통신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올해 안으로 가입비를 폐지하기로 정부와 약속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동통신 가입비가 사라짐에 따라 통신사 간 번호 이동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출근길 전후로 비가 그쳤는데요. 낮부터 다시 포근해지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한낮 기온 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잦은데요. 내일과 모레 사이 또 한 번 봄비가 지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